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이천이십삼 타경 칠만 칠천오백육 호 물건번호 십 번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동화리 사백칠십일 번지 소재 지상 오 층의 동화빌 제백이 동 사 층 제사백삼 호 전용면적 십 점 구이 평 대지권 팔 점 팔이 평의 도시형 생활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일억 사천칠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칠천이백삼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동화리 상봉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아파트, 다세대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서측 및 북측으로 노폭 약 팔 미터 내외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상 오 층의 동화빌 제백이 동 사 층 제사백삼 호로 외벽은 석재 붙임 및 치장벽 돌쌓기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이중창호 마감이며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설비, 승강기 설비, 주차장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내 평탄한 유사의 사다리형 토지 위에 지상 오 층의 동화빌 제백이 동 사 층 제사백삼 호이며 임대보증금 삼천만 원, 월세 육십만 원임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